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달러베이스 자산관리의 기초인 달러 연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평생 매월 5,000달러를 또박또박 받는 마르지 않는 연금 파이프라인 구축하려면 얼마를 납입하면 되는지를 매월 납입할 때와 일시납일 때로 각각 연령대별로 예시 통해 알아보고 평생 달러 연금 보험의 핵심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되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특정 상품 홍보나 권유 목적이 아닙니다. 객관적 정보 제공과 저의 개인적 의견 등을 통해 올바른 보험 소비를 돕기 위한 것입니다. 전문가마다 의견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활용 부탁드립니다. 달러로 투자하는 상품이므로 먼저 달러 자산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달러는 부의 기준이 되는 안전자산이고 환율 변동에 따른 투자 자산의 성격도 있고 원화와 성격이 다른 분산 투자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는 달러 투자 시 장점과 참고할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달러 투자 후 얻는 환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이 없습니다. 때문에 금융소득 종합과세에도 미포함됩니다. 그러나 환차손이 발생할 수 있음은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다양한 달러 투자 방법 중에 목적에 맞는 투자 방법과 투자 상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달러는 전 세계 GDP의 4분의 1을 차지하는 유일무이한 초강대국 미국의 화폐로서 모든 국제거래의 기준이 됩니다. 미국이 초강대국의 지위를 잃지 않는 한 달러의 가치는 세계 경제의 변동에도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글로벌한 위기 도래 시 그 가치가 폭등하게 됩니다. 때문에 달러는 대표적 안전자산으로 지난 100여 년간 세계 국제통화로서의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달러는 세계 기축통화로서 국가 간 결제수단의 약 84% 비중이고 각국의 외화 보유고의 63.5%를 차지하기도 합니다. 원화자산이 갖는 위험을 회피하고 원화자산의 가치를 방어할 수 있기 때문에 상속 및 증여 수단으로 각광을 받기도 합니다. 달러는 어느 나라에서든지 통용이 되는 가장 인기 있는 화폐입니다. 우리나라 5만원권을 안 받는 나라는 많지만 100달러 지폐를 안 받는 나라는 없습니다. 특히 해외 유학이나 해외 거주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그야말로 필수 보유 자산입니다. 모건 스탠리의 스티븐 젠 애널리스트는 달러스마일 이론을 통해 달러의 흐름을 강세와 약세로 나누어 미국 경제가 안 좋을 때와 반대로 미국 경제가 좋을 때 모두 달러는 강세를 나타내고 미국 이외의 국가 경제가 좋으면 달러의 안전자산으로 역할이 감소되어 달러는 약세가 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달러는 위기에 강한데요. 원달러 환율을 보면 1997년 IMF 때는 최고 2,000원, 미국발 글로벌 금융위기 때인 2009년도에는 1,575원, 1차 코로나 팬데믹이던 20년 3월에는 1,280원까지 오르기도 하였습니다. IMF와 같은 상황이 온다면 원화 10억 원 보유자와 동일한 가치의 달러 보유자가 있다면 그 운명은 극명하게 대비될 것입니다. 위기의 강도가 셀수록 가장 안전한 화폐인 달러를 보유하겠다는 전 세계인들의 욕구는 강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대표적 안전자산인 달러는 전쟁, 경제위기, 질병 팬데믹 상황 등 위기 발생 시 위험회피용 자산이며 가치 방어용 안전자산입니다. 그리고 위기 발생 시 주식이나 부동산에서 손해가 발생해도 달러 가치는 상승하여 손해를 상쇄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도 어려운 외환시장에서 단순 환차익 목적보다는 환율 변동과 상관없이 자산의 일정 비중을 달러로 보유한다는 개념이 좋습니다. 자산의 포트폴리오 중에 달러의 역할은 마치 축구라면 골키퍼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단기 환차익을 노리는 투자, 주식처럼 투자, 환율 저점이니 왕창 사자, 또는 반대로 물렸으니 물타기 하자, 이런 형태의 투자는 말아야 합니다. 대신에 나의 전체 자산 중에 적절한 비중의 달러 보유로 환손실 두려움 없는 포트폴리오 편입 전략이 좋습니다. 여러 다양한 달러 투자 방법들이 있지만 크게 세 가지로만 살펴보면, 첫째, 달러 현금 보유는 은행 통해서 직접 달러를 현찰로 매입하는 방법이며 1달러당 15원 정도의 높은 환전 수수료를 부담하게 되고 현금 보관의 위험도 있고 1만 달러 이상의 달러를 매입하면 국세청 통보 대상이 됩니다. 둘째, 달러 예금은 예금 금리가 0.5% 미만으로 저금리이고 환차익에 대한 세금은 발생하지 않지만 이자소득에 대해서는 세금을 부담해야 합니다. 그리고 달러 연금보험은 연복리 4.5%로 연금 수령액이 증가하며 중도인출 통해 유동성도 확보 가능하며 비과세 혜택까지도 가능합니다. 간단하게 달러 예금과 달러 연금보험을 비교해보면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환차익은 두 상품 동일하고 예금은 금리가 0.5% 미만으로 이자가 거의 없는 수준이고 보험은 미국 장기회사채 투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달러 환전 수수료는 각각 달러당 15원 정도와 2원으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자소득세 부과와 비과세 혜택의 차이가 있습니다. 앞에서 잠깐 살펴본 것처럼 은행의 달러 예금과 달러 적금 상품은 일반적으로 대부분 환전 수수료가 높고 이자는 거의 제로 수준입니다. 때문에 환차익을 고려하지 않으면 실제 수익률은 대부분 마이너스에 머물게 됩니다. 21년 10월 11일 기준으로 은행연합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각 은행별 미국 달러 환전 수수료를 보면 대부분의 은행은 살 때나 팔 때 각각 1.75%의 환전 수수료를 받고 있습니다. 때문에 달러당 단 2원의 수수료만 부담하는 달러 연금보험에 비해 아주 높은 환전 수수료를 받는 셈입니다.
연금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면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또는 나의 개인 상황이 어떻게 바뀌어도 심지어는 국가나 글로벌 위기가 발생해도 파이프라인 통해서 확정된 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자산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가장 먼저 기본적으로 구축하면 좋을 것입니다. 연금은 다양하게 준비할 수 있는데 이번 영상의 달러 연금은 거치시 연금액이 연복리 4.5%로 증액되며 지급률은 확정이기에 수익률 관리에 신경 쓸 것 없이 연금으로 수령하기만 하면 살아있는 동안 달러 연금을 평생 확정 수령할 수 있습니다. 납입금액과 납입기간 그리고 연금 개시 시기만 정하면 수령 가능한 확정 달러 연금액을 미리 알 수 있어서 효율적인 은퇴 플랜 가능합니다. 뒤에 다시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연금 수령액을 결정하는 지급률은 남녀 성별의 차이 없이 연령대별로 동일하기 때문에 같은 조건이라면 평균 수명이 긴 여성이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시중금리가 제로금리가 되거나 투자 수익률이 마이너스여도 그것과 상관없이 최고 안전한 화폐인 달러로 65세부터 매월 5,000달러씩 평생 확정 연금을 수령하기 위해서 10년 동안 월 납입 금액과 일시납일 때 얼마를 납입하면 되는지를 주요 연령대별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월 납입 일대인데 65세부터 종신토록 살아있는 동안 매월 5,000달러를 금리나 수익률과 관계없이 종신확정연금으로 수령하기 위해서 10년 동안 매월 얼마를 납입하면 되는지 보겠습니다. 50세는 10년 동안 매월 1만 달러를 납입하여 총 120만 달러 납입하고 65세에 연금 개시한다면 이때 연금 지급률은 5.01%이고 살아있는 동안 매월 확정으로 5,018달러를 평생 받게 됩니다. 이 금액은 살아있는 동안 평생 변함없이 확정 수령하게 되며 90세까지 받는다면 총 수령액은 150만 5천 달러이고 100세까지 수령 시는 210만 7천 달러를 받습니다. 건강관리 잘하여 100세 이후도 생존한다면 계속 받게 됩니다. 혹시라도 납입원금보다 덜 받고 돌아가시면 덜 받은 금액은 가족분들이 수령하게 됩니다. 10년 납 기준으로 65세부터 매월 5,000달러씩 평생확정연금 수령 후에 40세는 월 9,400달러, 50세는 월 1만 달러, 55세는 월 11,100달러를 납입하면 됩니다. 60세는 70세부터 연금 수령하는 기준으로 월 9,750달러를 납입하면 됩니다. 만약 월 수령 금액을 1만 달러 받기를 희망한다면 납입 금액을 2배로 증액하면 됩니다. 이번엔 목돈을 한꺼번에 납입하는 일시납인데 65세부터 종신토록 살아있는 동안 매월 5,000달러를 금리나 수익률과 관계없이 종신확정연금으로 수령하기 위해서 일시납으로 대표 연령대별로 얼마를 납입하면 되는지 보겠습니다.
일시납 기준으로 40세는 74만 5천 달러, 50세는 100만 2,500달러, 55세는 117만 5천 달러, 60세는 137만 6천 달러를 납입하면 65세부터 매월 5천 달러 평생 확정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피땀으로 일군 목돈 세계 최고의 화폐인 달러 연금으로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노후소득 보증형 기준으로 달러 평생연금 주요한 특징을 보면 달러에 투자되어 안전자산 형성과 환차익 기대 가능하고 미국 장기회사 채권의 채권 수익 기대할 수 있고 가입 즉시 지급률에 따라 확정된 노후소득 평생 지급받습니다. 거치하게 되면 노후소득이 4.5% 연복리로 증가합니다. 납입 완료 후 거치기간 없이 즉시 노후소득 개시 가능하며 개시 후라도 목돈 활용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장수할수록 유리한 구조이고 시중금리가 아무리 낮아져도 동일한 노후소득 금액 수령이 보장되고 거치기간이 길수록 수령액이 복리로 늘어나기 때문에 노후소득 금액은 더 커지고 가장 안전한 달러로 통화분산 투자되며 미국 장기회사 채권형 펀드에 투자되는 빼어난 경쟁력이 있습니다. 상품 구조를 정리하면 공시이율형이 아닌 투자형 변액 상품이며 투자형이지만 연금 수령 시는 일정한 지급률로 확정 지급하며 거치 시 연금액은 연복리 4.5%로 증가합니다. 연금 개시 전후에 중도인출이나 해지 통해 유동성 확보 가능하고 중도인출이나 해지 시는 투자 수익률에 따라 금액 달라집니다. 투자는 미국 회사 채권형 펀드에만 투자되고 환율과 채권 수익에 따른 시나리오 투자도 가능합니다. 달러로 투자되고 미국 장기회사 채권에 투자되는 두 가지 큰 특징이 있어서 환율 상승기에는 중도인출을 통한 환차익을 실현할 수 있고 환율 하락기에는 미국 채권 펀드 수익률과 연복리 4.5%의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방법으로 환율이 오르던지 내리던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시나리오별 투자가 가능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 환율이 오르면 중도인출이나 해지하여 환차익을 볼 수 있습니다. 환율이 내려가면 납입 만료하여 고정된 지급률로 평생 노후소득을 수령하면 됩니다. 바로 받지 않고 거치하면 연복리 4.5%씩 증가하게 됩니다. 노후소득으로 수령 시 원금도 덜 받고 돌아가신다면 가족분이 원금에서 못 받은 차액은 받게 되므로 어떠한 경우에도 원금은 보장됩니다. 연금 개시는 월납은 납입 완료 후 거치기간 없이 즉시 개시 가능하고 일시납은 납입 한 달 뒤부터 바로 가능합니다. 가장 빠른 연금 개시 연령은 45세부터 가능하며 연금 개시 시기는 앞으로 당기거나 뒤로 미룰 수도 있습니다. 수령 시기를 늦추면 수령연금액은 4.5% 복리로 증액됩니다. 연금 수령하다가 중간에 사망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적인 연금은 보증기간 동안만 지급합니다. 그래서 원금보다 못 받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평생 달러 연금은 사망하면 납입원금 기준으로 덜 받은 금액은 상속인에게 지급합니다. 연금 개시 전 사망하면 납입원금과 적립금 중 큰 금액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달러 수령 시는 국내나 해외나 어디서든지 바로 사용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본인이나 가족 등이 해외에서 사용 시에도 연결된 카드를 통하여 물품 구매나 유학자금 등으로 결제하면 수수료가 없고 달러 현금으로 인출하게 되면 인출 금액의 1%에 3달러를 추가한 금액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지금부터는 수익성, 안전성, 유동성 측면에서 달러 연금 보험을 살펴볼 텐데요. 첫째, 수익성 측면에는 미국 달러로 미국 장기회사 채권에 투자되어 환차익과 채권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안전성 측면에는 가입 즉시 노후소득이 평생 지급 보증되며 거치시는 매년 4.5% 복리로 노후소득이 인상됩니다. 셋째, 유동성은 노후소득 개시 후에도 자유롭게 목돈 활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수익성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기축통화인 달러로 투자되어 안정적 자산형성과 환차익을 기대할 수 있고 미국 장기회사 채권에만 투자되기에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채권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본 상품은 변액 상품이지만 단일 펀드인 미국 장기회사 채권형 펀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펀드의 운영사는 PGIM이라는 회사이고 세계 22개국의 국가연기금을 운용하는 세계 top class 운영사입니다. 이 회사가 운용하는 채권 규모만 6,500억 달러에 이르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750조가 넘는 막대한 규모입니다. 단일 펀드인 미국 장기회사 채권형 펀드는 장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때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많이 사들여서 유명해진 투자 등급 회사채를 담은 LQD ETF와 PGIM사의 회사채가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오로지 미국의 회사채에만 투자됩니다. 이러한 PGIM사의 장기회사채권은 애플, JP모건 등 아주 우량한 회사들이 포함된 투자 등급 회사채권입니다. 미국 장기회사 채권형 펀드가 투자되는 회사들이 투자 가능한 회사들의 투자 등급을 우리나라 회사로 비교하여 살펴보면 SK글로벌화학이나 S-오일, 이마트, KCC 등이 투자 부적격일 정도로 우량한 회사들의 채권입니다. 미국 장기회사 채권에 많이 편입되어 있는 PGIM사의 클래스 Z 채권은 무려 1993년도에 개설이 되어 30년 가까이나 운용되어 오고 있고 그 오랜 동안 연평균 4에서 5% 정도의 꽤 안정적인 수익을 시현하고 있습니다. 21년 10월 13일 기준으로 미국 장기회사 채권형 펀드의 수익률을 보면 펀드 설정일인 2017년 7월 4일부터 현재까지 21.2% 누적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연환산으로는 4.6% 수익률을 시현 중입니다.
이번에는 안전성 측면에서 살펴보면 가입 즉시 확정된 노후소득 평생 지급이 보증되고 거치시는 매년 노후소득이 4.5% 복리로 인상됩니다. 심지어 투자 수익이 마이너스가 나도 지급되는 금액은 변동 없이 종신토록 확정 지급됩니다. 가입 즉시 확정된 노후소득 평생 지급은 연령별 지급률에 따르며 납입보험료의 지급률을 곱하면 노후소득 보증금액이 됩니다. 일시납의 연령별 지급률을 보면 45세는 2.9%이고 50세는 3.1%, 65세는 3.70% 등이며 남성과 여성의 평균 수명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성별 상관없이 지급률은 동일합니다. 사망 시에는 적립금과 납입한 보험료 중 큰 금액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즉시 수령하지 않고 거치하게 되면 연 4.5% 복리로 노후소득 금액이 인상되게 됩니다. 50세의 경우를 보면 즉시 수령 시는 3.11%이던 지급률이 15년을 거치하여 65세부터 지급받는다면 6.0%의 지급률로 노후소득을 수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노후소득 개시하여 수령 중간에 사망하여 납입원금보다 덜 받았다면 덜 받은 금액은 가족분들이 받습니다. 이번에는 유동성 측면인데요. 납입 완료 후 거치기간 없이 즉시 노후소득 개시가 가능하며 특히 노후소득이 개시된 후에도 적립되어 있는 목돈을 활용할 수 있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다른 종신지급 연금들은 일단 연금을 개시하면 중도해지나 인출이 불가합니다. 중요한 유동성 관련하여 좀 더 말씀드립니다. 가입 후 한 달 뒤부터 일정 범위 내 중도 인출 가능합니다. 둘째, 납입이 끝나면 의무거치 기간 없이 노후소득으로 바로 지급 가능합니다. 때문에 빠른 연금 개시를 원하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합니다. 셋째, 연금 개시 이후에라도 필요시 목돈으로 일시 수령할 수 있습니다. 중도 인출은 일시납의 경우는 납입보험료의 70%까지 인출이 가능하며 횟수로는 연 12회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도 인출 수수료는 인출 금액 상관없이 최대 2달러만 부과됩니다. 중도 인출 시 원화나 달러 중 원하는 화폐로 인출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중도 인출 후에 다시 추가 납입으로 재입금할 수는 없습니다. 투자의 3원칙으로 달러연금보험 영상을 서서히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수익성 측면에는 미국 달러로 미국 장기회사 채권에 투자되어 환차익과 채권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안전성 측면에는 가입 즉시 노후소득이 평생 지급 보증되며 거치시는 매년 4.5% 복리로 노후소득이 인상됩니다. 셋째, 유동성은 노후소득 개시 후에도 자유롭게 목돈 활용이 가능합니다.
끝으로 초고액 자산가인 슈퍼 리치들을 대상으로 자산관리 컨설팅을 하는 오와드 토포는 한국 투자자들에게 달러 보유는 장기 리스크를 줄이는 첩경이며 자기 자산의 30% 정도는 달러 자산으로 바꾸라고 조언한 바 있는데 여전히 매우 새겨들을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이 달러 자산 포트폴리오 편입을 검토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늘 건승하십시오.